자, 백삼십팔 페이지 집합의 연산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일단 집합은 우리가 배웠고요. 연산이 뭘까요? 연산. 연산이 뭔지 알아야 연산을 공부를 하죠. 연산은 계산입니다. 계산. 이걸 그냥 다른 말로 연산이라고 해요. 우리가 배웠던 거 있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것들 있죠. 이것들이 바로 연산입니다. 뭐 거창하게 막 이름은 붙였는데 그냥 계산이다. 즉 다시 말해서 집합도 어떻게 뭔지 아직 안 배웠습니다만 집합도 뭔가 계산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집합에 대한 계산을 배우겠다는 겁니다. 자, 처음부터 하나 더 하나 해볼게요. 첫 번째, 용어들이 몇 개 나오니까 용어들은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합집합과 교집합이 나옵니다. 자, 첫 번째 합집합입니다. 합집합인데 이것은 어, 이렇게 표시합니다. A가 있고 A하고 이렇게 U자 모양으로 A, B 합집합 이렇게 표시하고, 이것은 X바 X는 이것이 A의 원소이거나 또는입니다. 또는 B의 원소이거나, 또는이기 때문에 둘 중에 양쪽에 하나만 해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것을 자 읽을 때 A 합집합 B 이렇게 읽거나, 또는 생긴 게 컵처럼 생겼다. 그래서 A 컵 B 뭐 이렇게 읽기도 합니다. A 컵 B. 근데 어, 집합, 특히 집합의 연산이 나오면 여러분 가장 그 신경 써야 될 게 벤 다이어그램입니다. 그래서 뭔가 식으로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헷갈리면 무조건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을 하십시오. 자, 집합 A가 이렇게 있고요. 집합 B가 이렇게 있습니다. A에 속하는 것들은 여기, 여기 두, 두 군데 다 있죠. B에 속하는 여기가 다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 A 합집합 B, A 컵 B에는 어느 한쪽에만 포함되어 있어도 다 되는 요게 A 컵 B, A 교집합 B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하십시오. 안 그러면 여기 보면 책에 막 식이 되게 많은데 그걸 다 외우려고 하면 힘들어요. 그리고 책에 있는 식 말고도 또 다른 변형이 엄청나게 가능하기 때문에 무대뽀로 식을 외우지 마시고, 그 자주 쓰는 식은 한두 개가 있어요. 그거는 몇 개 있는데 그건 딱 좀 암기해 주시고 내가 설명해 줄게요. 나머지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확인하세요. 예. 자, 다음에 예. 교집합 봅시다. 기호가 이렇습니다. A하고 요걸 뒤집어 놓습니다. 이것은 X bar X는 A의 원소이고, 그리고 동시에 동시에 그리고 B에도 속해야 된다는 얘기죠. 즉 이것은 A 교집합 B 또는 생긴 게 모자처럼 생겼다고 해서 A cat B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자, 역시 여기 또 뭐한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습니다. A에 속하고 A에 속하고 B에 속하고 B에 속하고. 그러면 A, B에 동시에, 그리고 동시에니까 요 부분이 A cat B, A, B의 교집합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그림이 나오겠나요? 삼 번 서로소입니다. 어디서 들어본 단어 아닙니까? 서로소. 중학교 때 안 들어봤어요? 공통 부분이 없는 것을 우리 서로소라 그러죠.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자, 육하고 팔은 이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로서 공통 부분이 이가 있죠. 이건 좀 빨간색이다. 예. 따라서 이건 서로소가 아닙니다. 칠은 일 곱하기 칠, 공통 부분이 없죠. 그래서 육하고 칠은 뭐다? 서로소. 기억납니까? 이거 기억 안 나면은 복습하세요. 수능에도 여기 중학교에서 배우는 거지만 문제 중간에 지문에 A, B는 서로소이다 이렇게 나와요. 이 서로소 모르면 문제 못 풀어요. 복잡한 미적분 다 해놓고 서로소가 뭔데 이래가지고 틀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 다시 말하자면 어, 방학 때나 이럴 때 어, 중학교 수학 복습 확실히 하세요. 예, 안 그러면 박살납니다. 자, 괜히 뭐 선행해가지고 뭐 두 바퀴 돌리는 그런 자랑하지 마세요. 아무 도움 안 돼요. 중학교 수학 복습하세요. 예. 자, 즉 다시 말해서 공통 부분이 없다가 서로소입니다. 육하고 칠은 서로소, 육하고 팔은 서로소가 아니다. 공통 부분이 있으니까. 자, 그럼 봅시다. 여기가 이래요. 공통 부분이 없다. 공통 부분이 없다는 거예요. 집합이 공통 부분이 없다는 건 뭘 의미합니까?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공통 부분이 뭡니까? 이거죠. 이게. 이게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해됩니까? 즉 A, B의 교집합이 없어요. 공집합. 요럴 때, 요거일 때 A와 B는 서로 소입니다. A, B 이렇게 공통 부분이 없죠? 이런 것을 서로 소라고 합니다. 따라서 A, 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뭡니까? 공집합이니까 예, 제로겠죠. 예. 지금 여러분 배우고 있는 서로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합집합, 교집합, 집합의 연산은 나중에 여러분이 예, 나중에 배우게 될 확률과 통계가 있습니다. 확률과 통계에서는 어, 요 사건을 집합 취급합니다. 이런 사건은 어떤 사건인가, 배관 사건인가, 아니 뭘도 몰랐어요. 독립 사건, 사건 전부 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해결합니다. 그래서 이거 좀 잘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일단 하여튼 집합 나오면 뭐한다? 벤 다이어그램. 그리고 정의 정확하게 예, 암기하십니다. 자, 다음 볼게요. 자, 그러면 합집합과 교집합의 성질이 있습니다. 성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합집합과 교집합의 성질, 합집합과 교집합의 성질인데, 어, 무대뽀로 외우라 하지 말고, 다시 말하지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 자, 첫 번째. 어떤 집합 A가 있습니다. A하고 어, 합합니다. 공집합. 집합 A가 이렇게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하고 합해본들 더할 게 없죠. 예를 들어 B가 이렇게 있으면은 B가 공집합이 아니면 요 부분이 늘어나죠. 근데 B가 공집합이면 늘어날 게 없죠. 예. 그래서 A가 된다. 이해됩니까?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coughs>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A 교집합, 공집합은 공집합이다. 역시 벤 다이어그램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뭔 소리냐? 자, A하고 <clears throat> B가 있으면은 요게 교집합이죠. 그런데 이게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으면 교, 교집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해됩니까? 이런 식으로 무대뽀로 외우지 마시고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하세요. 예. 다음에 또 예. 이 번 A 합집합 A는 뭐다? A하고 A니까 뭐 A죠, 그죠? A하고 A의 공통 부분 역시 A죠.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에 자, A 합집합 A, B의 교집합은 A다. 자, 무슨 소린가 하면은 요거부터 해볼게요. A가 있고 B가 있죠. 자, 요 A, B의 교집합이죠. 노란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A죠. A가 파란 부분 할게요. 파란 부분. 요것하고 A가 파란 부분입니다. 그렇죠? 파란 부분. 예. 양쪽에 한 번만 들어가면 되니까 결국은 뭡니까? A 자기 자신이 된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요런 벤 다이어그램 같은 색연필 같은 거 가지고 한 번씩 그려보세요. 자, 다음에 마찬가지로 A 교집합 A, B의 합집합도 A 자신입니다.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는데 A, B의 합집합은 이 전체입니다. 그 다음에 A는 요거입니다.
양쪽에 두 번 색칠해 준 데는 A밖에 없죠. 이해되죠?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항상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해 주세요. 다음에 삼 번에 여집합하고 참집합이 나옵니다. 여기서 여라는 것은 남는다는 데 잉여할 때 그런 여자입니다. 참은 뺀다는 뜻입니다. 일단 그런 그 용어 뜻이라도 좀 알아놓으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전체 집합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보통 U로 표시합니다. 이것은 부분집합, 여집합의 전제조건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부분집합 등을 생각할 때 예, 처음의 집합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이래 됩니다. 자, 경상고등학교 학생들 중에서 안경 낀 학생들의 모임, 즉 다시 말해서 전체 집합이 뭡니까? 경상고등학교 학생의 전체 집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안경 낀 학생들이 부분 집합이 되겠습니다. 이해됩니까? 예, 그래서 처음의 집합을 우리가 전체 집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집합입니다. 남는 그 부분들, 그 여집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A의 여집합의 의미는 이렇게 A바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표시합니다. 무슨 소리냐면은 이것은 표시를 합니다. X바, X는 전체 집합에 포함이 되는데, 그런데 그리고 동시에 A에는 포함이 안 됩니다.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고, 자, 집합 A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A가 아닌 이 부분이 A의 여집합이 되겠습니다. 이해됩니까? 네. 그 다음에 차집합이 있습니다. 뺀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A에서 집합 A에서 집합 B를 뺀다. 우리 지금 연산입니다. 계산입니다. 빼기라는 계산이 들어옵니다. 예, 집합도 빼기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X가. X는 A의 원소입니다. 그리고 B의 원소는 아니에요. 무슨 소린가 하면 A가 있고 B가 있습니다. 그렇죠? B를 확 잡아 빼버립니다. 그럼 이 부분은 떨어져 나가겠죠. 이 부분은 A에도 포함되고 B에도 포함되죠. 만족하지 않죠. 순수하게 A에만 포함되어 있는 요게 차집합입니다. 싹 끌어냈다, 빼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용어들하고 용어들하고 벤 다이어그램 정확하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들도 성질이 있어요. 네, 봅시다. 예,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이 있습니다. 자, 역시 이것도 여러분이 벤 다이어그램을 확인해 보세요. 책에도 벤 다이어그램이 있고 하니까. 자, 무턱대고, 무턱대고 외우면 다 까먹습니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혹시라도 까먹어도 그 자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첫 번째, A하고 A의 여집합은 합집합은 전체 집합이다. 이해됩니까? 무슨 소리입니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해보세요. 예.
요게 A고 요게 A의 여집합이죠. 둘이 합하면 뭡니까? 전체 집합이다. 이해되죠? 예. 마찬가지로 A하고 A의 여집합의 교집합은 공집합. 요 둘은 공통 부분이 없죠. 그렇죠. 예를 들어 어느 학교에 혈액형이 A형인 사람하고 A형이 아닌 사람 공통 부분 없죠. 예, 그래서 공집합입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아니, 두 번째, 자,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뭡니까? 공집합이 되겠고, 공집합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 되겠다. 이해됩니까? 예. 그 다음에 삼 번에 어떤 A의 여집합의 여집합이 뭡니까? A 자기 자신이다. 됩니다. 그래서 설명은, 자, A가 여기 있고 여기가 A의 여집합이죠. 이 여집합의 여집합은 이거다, 그죠? 여기 아닌 거니까. 이해됩니까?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으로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A의 여집합은 이게 전체 집합이었죠? 전체 집합에서 뭐를 빼면 됩니까? 예. 전체 집합에서 A를 빼면은 A의 여집합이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어, 네, 예, 맞네요. 헷갈렸어요. 네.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는 A 캡 B 바, B 바입니다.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A하고 B가 있습니다. A에서 B를 빼면은 요거죠. 차집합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B의 여집합, 노란색으로 칠해볼게요. B가, B가 아닌 부분. 여기 B니까 안 되고요. 이거 그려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하고 A하고의 교집합. 근데 여기는 빨간색만 칠되어 있죠. 그래서 요 파란 부분만 되죠. 똑같죠. 예, 따라서 A 마이너스 B는 A 캡 B 바인데요. 자, 요거는 자주 쓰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미안하지만 암기를 해주세요.
너무나 자주 쓰이기 때문입니다. 자주 안 쓰이는 거는 그때그때 하면 돼요. 벤 다이어그램에서 확인하면 되는데 요거는 자주 쓰입니다. 예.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여러 개 있는데 이것들은 그냥 아, 이쁜 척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해 주세요. 예. 나도 다 못 외워요. 이거 말고도 더 있을 겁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아주 머리 좋은 천재 같으면은 몰라도 이런 것들은 그때그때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하세요. 가뜩이나 좁은 여러분의 머리 용량이 이렇게 다 안 들어갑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clears throat> 근데 요거는 꼭 알아두세요. 자주 쓰입니다. 예. 물론 이것도 막히면 아까처럼 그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되는데 그때그때마다 달라 하면 자주 쓰이는 거는 좀 외워놓는 게 좋습니다. 그죠? 예. 자주 안 쓰이는 거는 그냥 넘어가면 되고. 예. 음, 차가 떨고. 자, 그 다음에 음, 집합의 연산을 이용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자, 집합의 연산을 이용한 표현입니다. 역시 다양합니다. 다 외울 방법은 없습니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하세요. 예. 벤이 이거죠. 브이엔엔입니까? 예, 벤 다이어그램. 벤이 영국 사람입니까? 하여튼 뭐 잘 모르겠어요. 내가 역사는 잘 문외한이라서 하여튼 그렇습니다. 중요한 거는 집합 나오면은 벤 다이어그램이다. 예. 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A가 B에 포함된다. A가 B의 부분집합이다. 요거와 같은 표현입니다. 자, A, B의 합집합이 B이고 A, B의 교집합이 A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좀 자주 쓰입니다. 여유가 되면은 요거는 암기하셔도 되고요. 정 모르면 벤, 벤 다이어그램 하시고, 요것은 자주 쓰입니다. 자주 쓰이긴 쓰입니다. 그래서 여유 되면은 암기하시고, 음, 안 그러면 그냥 뭐 덮어도 그래서 A가 B에 포함되니까 그걸 확인해 봅시다. 자, 어떻게 되는가? 자, 자, 전 집합이 이렇게 있어요. 어. 전체 집합이 있고, 지금 A가 B에 포함됩니다. A가 있고 B가 있습니다. 자, 봅시다. A하고 B의 합집합, 양쪽에 한 군데만 들어가도 다 되잖아요. 그러니까 B가 되죠. A, B 교집합, 양쪽에 다 들어가야 되죠. A죠. 예. 이해되죠? 예. 네. 넘어갑시다. 다음에 음, 또 A 마이너스 B는 공집합이다. A에서 B 딱 뜯어내면 공집합인 거. 벤 다이어그램 확인 가능하죠. 예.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뭐다? 공집합이다. 뭐 이런 거 끝이 없어요. 하여튼 그때 그때 확인하세요. 벤 다이어그램 가지고. 예. B의 여집합은 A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다. A의 여집합, 합집합 B는 전체 집합이다. 다 외울 방법 없어요. 요거도 한번 좀 봐주세요. 다음 마찬, 뭐 두 번째, 음, 서로소다. A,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요런 어, 표현이 됩니다. 요거와 같은 표현입니다. 무슨 소린가? 역시 벤 다이어그램을 확인하세요. 서로소라 그랬죠? 공통 부분이 없습니다.
공통부분이 없어요. 따라서 A에서 B를 빼봤자 구멍 뚫어봤자 전혀 영향 안 받죠. 네, A. 그렇죠. 마찬가지로 B에서 A를 빼봤자 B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그리고 또 A는 속한다 B의 여집합. 자, B의 여집합 어디예요? 이게 B의 여집합이죠. A가 포함되죠. 마찬가지로 예, B에 B도 포함된다 A의 여집합 이렇게 됩니다. 엄청나게 다양한 표현이 있으니까 자주 쓰는 거 몇 개는 여러분이 눈여겨봐 주시고 나머지는 그때그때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또 광고가 나오나?